야, 너희들 정신 똑바로 안 차릴래? 아니, 지금 몇 번째 컴플레인이야? 내가 말했지. 미용은 예술이라고. 혼을 불태워, 소울! 영혼으로 자르란 말이야. 실수는 용납하지 않아. 마지막이야. 뭐? 손님? 손님 뭐? 어? 안녕하세요. 네. 어, GONI 헤어입니다. 예약하셨나요? 아, 아, 제가 원장인데. 아, 예. 어, 제가 원장 김곤입니다. 네네네. 아, 그럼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자, 우리 프로페셔널한 직원들 전부 다 각자 위치로. 네. 혹시 뭐 음료, 뭐 차나 콜라, 커피, 물. 물 한 컵 갖다 주세요. 네, 손님. 원하시는 스타일 있으세요? 음, 전체적으로 그럼 기장 조금씩 자르고, 이제 상한 부분 좀 커팅하고. 알겠습니다. 어, 칠 번 가위 좀 줘. 음. 야, 이거 누가 줬냐? 너 이거 들고 나가. 야, 꺼져. <laughs> 저 친구가 처음이라서. 네, 죄송합니다. 자, 육 번 가위 주세요. 야, 이거 주방에서 쓰던 거 아니냐? 아까 김치 자르는 거? 야, 너희들 손잡고 같이 꺼져. 가! 야, 나가! 너희들 다 해고야. 자식들이 장난치나, 진짜. <laughs> 저 친구들이 처음이라서요. 네. 자, 보자. 일단 머리를 좀 올리고 옆머리부터 좀 시작할게요. 네. 자. 어휴. 손님, 저희 가게는 처음이죠? 음. 어, 어떻게 오신 거예요? 아, 인터넷 찾아보고. 저희 매장이 또 잘한다고 소문이 자자하잖아요. 그죠? 제 이름 걸고 하는 건데 잘해야죠. 뭐 이건 제 자랑일 수도 있는데 전 뭐 실수로 해본 적이 없어요. 항상 손님들이 만족하고 가시더라고요. 네. 자, 자, 어, 지금도 음, 괜찮은데 어때요? 아직 좀 더? 음, 좋아요. 그럼 좀 과감하게 가볼까요? 음, 너무 예쁜데. 어때요? 괜찮아요? 아직? 알았어요. 지금 상한 부분은 좀 많이 쳐냈거든요. 잠깐만요. <coughs> 죄송합니다. 아, 먼지가 좀 들어간 것 같아서. 아니, 왜 안 붙지? 이게. 어, 뭐나? 어, 와, 어, 너무 예쁘다. 손님, 이게, 어, 너무 예쁜데요? 와, 이, 정리만 조금만 하려고 했는데, 이게, <clears throat> 그죠? 요새 뭐 앞머리 시술도 많이 하고, 이제, 뭐 그렇게 하는 이유가 사실 좀 어려 보이기 위해서잖아요. 좀 더 예뻐 보이고. 네, 그다음에 또 이제 좀 이따가 선도 보신다고 하니까, 이제 또, 어, 근데 지금 이렇게 앞머리를 바짝 깎으면 약간 그 뭐랄까, 사랑장? 어, 약간 좀 추사랑 같으시고, 네, 어, 어, 혹시 연세가, 아, 서른세 살이요? 어, 지금 이렇게 하면 세 살 같아 보이세요. 네. 어, 근데 진짜, 음, 같은 제가 남자 제가 선을 보러 갔을 때, 어, 손님 같은 분이 나오신다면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어, 다들 와봐. 어, 와봐, 봐봐. 어, 손님 봐봐. 어, 손님 한번 보자. 다 같이 보자. 어때, 손님? 어때? 그지? 어, 애, 애, 애기 같대요, 다들. 마치 애기 같지? 손님 애기 같지? 어, 너무 애기 같으세요. 와, 다들 박수! 어, 와. 아, 다시 돌려놓으라고요? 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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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를 이렇게, 이게, 아, 자꾸 떨어지네. 야, 테이, 테이프 좀 줘봐라. 어. 어. 이게, 선생님, 잠시만요. 테이프 이게 또 저희 가게 테이프 이게 잘 붙거든요, 이게. 이게 테이프로 이제 머리카락을 이렇게 딱 해가지고 이제 테이프를 이렇게 딱 붙이면 이게 또 떨어지네. 아, 이거. 그럼 손님, 일단 제가 <clears throat> 지금 여기 이, 이 한 가닥 남은 게 되게 거슬려서 이것도 그냥 마저 자를까요? 네. 이왕 자르는 김에 그러면 자르겠습니다. 네. 아, 아, 잘랐다. 아, 아. 선생님, 이게, 우와, 이게 추사랑, 추사랑. 사랑짱? 어, 너무 잘 어울리세요, 진짜. 와, 어, 한, 보통 우리 앞머리 내리면 한 두세 살 어려 보이는데 손님 같은 경우는 한 삼십 년 젊어지신 것 같아요. 네. 음, 제가 이때까지 이렇게 헤어 디자인을 하면서 가장 어려 보이게 만들어진 손님이 아닌가. 이제 내일 있을 선에서도 이제 아마 되게 네, 좋은 반응을 얻으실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다들, 그치? 똑같은 생각이지, 다들? 음, <laughs> 네. 아, 네. 죄송합니다. 아, 손님, 그럼 뭐 어떻게 아쉬운 대로 그 머리카락 이런 거 좀 싸드릴까요? 아, 죄송합니다. 그럼 일단 샴푸 하시고, 네. 그 오늘 이거 제가 비용은 받지 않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아, 샴푸 안 하시고 그냥 가신다고요? 네, 죄송합니다. 자, 아, <clears throat> 자, 여러분, 아까 내가 예, 예, 얘기했지만 그 실수를 하면 안 된다고 얘기했죠. 물론 실수하면 안 됩니다. 하지만 사람은 이제 그 실수를 할 수도 있어요. 음, 근데 이 실수를 했을 때 어떤 식으로 이제, 어, 어떤 식으로 이거 대처를 할 건가, 이게 중요하겠죠? 오케이. 자, 다들 가서 이제 일들을 하세요. 자, 모두들 화이팅! 자, 실수하지 말자. 어. 어, 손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고니엠입니다. 예약하셨나요? 어, 원장쌤이요? 제가 원장입니다. 원장 김곤입니다. 혹시 뭐 원하시는 스타일 있으세요?